네, 표고버섯을 이용한 두 번째 요리 어떤 요리인가요?
네, 두 번째 요리는 표고버섯 갑오징어 볶음입니다.
가장 먼저 뭘 해야 될까요?
일단 제일 먼저 갑오징어를 먼저 손질을 하죠.
네. 어, 아까는 낙지를 이용했는데 이번에는 또 갑오징어예요.
그쵸. 제가 해산물을 상당히 좋아하는데 특히 이런 오징어류 이런 걸 좋아해요.
네. 근데 이렇게 채소류랑 이제 버섯에 해산물을 선택한 이유가 이제 좀 영양학적인 부분도 아무래도
네네. 그쵸. 그게 제일 크죠. 그게 제일 크고 또 그 다음에 개인적인 의견인데 고기류보다는 채소를 볶음에는 이 해산물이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특- 그리고 제가 고향이 부산이라 해산물 많이 먹고 자라서 좀 더 그런 게 또 있겠죠.
네. 지금 방금 의견은 저희 보약밥상의 의견과 무관한 셰프의 개인적 취향임을 밝힙니다.
<laughs> 네네네.
네.
자,
부산 출신이라 그렇대요.
갑오징어는 보통 이렇게 해서 나와요. 그러면 손질하는 방법은 일단 다리를 잡고 이렇게 뜯어요.
네.
여기를 쭉, 쭉 뜯겨요.
우!
이렇게 뜯기면 안쪽에는 뼈가 나와요.
네.
뼈 같은 게.
오, 이거, 이거 진짜 뼈예요?
네, 뼈예요. 근데 이게 버리지 말고 집에서 나오면 말렸다가 갈아서 상처 났을 때 지혈제로 쓰는 거예요.
아. 네.
상당히 좋아요.
오, 진짜요?
네, 진짜요.
어, 그건 되게, 그건 되게 좋은 생활의 상식이네요.
<laughs> 아, 그럼요.
근데 약간 원시인 같은 느낌이 나는데, 막 가, 아니, 피가 나면 그냥 밴드를 붙이거나 연고를 바르면 되지, 왜 이걸 갈아서.
그러면 좀 근데 화학약품을 쓰는 것보다 특히 어린아이들한테는, 애기들한테는 이런 걸 쓰는 게 훨씬 더 좋아요.
어, 자연식품이니까.
그리고 그런 화학제품을 쓰- 쓸 필요가 없잖아요. 근데 지혈이 진짜 금방 돼요. 자, 그리고 여기 껍질은 여기를 잡고 그냥 쭉 뜯어주면 돼요.
음. 네.
그럼 껍질이 없어져요. 이렇게 쏙 나와요.
네.
자, 그러면 살점이 나왔어요. 다리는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. 근데 안 쓰기에는 너무 아까우니까
네.
눈 위까지만, 눈 밑에까지 자르셔야 되는데 눈 밑에까지 안, 눈은 같이 잘라버리면 그 눈이 터져가지고 검은색 물이 나와요.
살짝. 네. 아, 먹물처럼.
네. 그리고 이런 입이에요. 이게 입도 뜯어주시고 그냥 자르시면 돼요. 이렇게.
네. 그냥 먹기 좋은 크기로 그냥 자르면 되나요?
그쵸. 항상 크기는 뭐 센치 많이 물어보시는데 본인 입의 크기에 따라 먹기 좋은 크기로 한 부분을 다 잘라야 되거든요.
네.
그냥 이렇게.
자, 이거 아스파라거스인데 껍질을 까야 해요.
네.
껍질을 까야 하니까 껍질을 깔 때는 이게 필러라고 감자 껍질 까는 거예요.
네. 이거, 이거 뭐예요?
근데 이제 모양이 좀 특이해서 그렇지.
아.
근데 이, 이렇게 생긴 껍질, 네, 똑같은 건데 모양이 틀린데 이게 편한 건 이렇게 대고 깔 수가 있어요.
집에 흔히 있는 그 감자 깎는.
이렇게.
우와! 우와, 되게 잘 깎인다, 이거.
네.
이거.
아스파라거스 껍질이 좀 뻣뻣해요. 그래서 이렇게 좀 까주, 까는 게, 까면 부드럽고 좋아요.
네, 약간 대나무 같이 생겼어요. 네.
그리고 지금 오늘은 보통 데쳐서 넣는데 오늘 볶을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이걸 좀 얇게 썰 거예요. 빨리 익으라고.
아.
아니면 얘들이랑 익는 속도가 틀려서 얘는 덜 익게 돼요.
네.
자, 그리고 이렇게 막 끝, 끝부분이 되게 딱딱해지거든요.
네.
딱딱해 있거든요. 이 끝부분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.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잘라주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아까 얇게 똑같은 그걸로 얇게 썬다고 했잖아요.
네.
거의 그냥 크기 비슷하게만 맞춰주세요.
근데 굳이 아스파라거스를 사용하는 이유 있나요?
아스파라거스가 식감이 좋고 하실 때 이 아삭거리는 그 식감을 지금 식감이 이 중에서 볶고 난 다음에 살아있는 건 얘밖에 없을 거예요. 근데 얘를 좀 넓게 천천히 볶을 거잖아요.
음. 네.
그럼 얘만 튀거든요. 이 표고만.
음.
그때 같이 잡아줄 수 있는 식감이고, 그리고 맛이 고소해요. 되게 고소하고 담백한 맛이 많이 나요.
음.
음.
제가 뭐 어디 샤브샤브 가게, 가게 같은 데 가서 보면은 표고버섯 이렇게 나올 때 머리에 이렇게 십자가로 이렇게 갈라서 표시를 해놨더라고요. 그게 뭐 양념이 더 잘 배이라고 그런 건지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칼집을 내놨더라고요.
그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드러내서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.
네, 이거 왜 그런 거예요?
모양 내는 거예요. 모양. 그냥 <laughs> 의미가 없어요.
왜?
별로.
아무런 이유가 없어요?
예쁘게 보이라고.
누구한테?
손님한테요.
어, 아, 단지,
어떤 다른 이유는 없어요. 단지 모양이에요. 그거는 백 퍼센트.
아, 그래요?
네.
근데 궁금해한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여쭤봤어요.
맞아요.
네.
많이 궁금하실 거예요. 왜냐하면 일반 시청자분은 그런 이유들도 모르고 그냥 보니까, 그러니까 파가 왜 파는 하얗고 파란 부, 녹, 그 녹색 부분으로 나눠지냐고 물어보는데 그건 저도 몰라요.
네.
진짜 신이 아니니까 신이 그렇게 만든 거고 그것까지 설명해 드릴 수는 없는데 그만큼 단순한 것까지도 궁금해 한다는 거죠.
음. 그렇죠.
좀 충분히 이해해요.
요리를 하다 보면 궁금할 수 있죠.
그런 부분은. 네.
자, 이제 준비된 재료를 같이 볶을 차례네요.
하고 이제 올리브오일을 부어요.
네.
올리브오일은 기름이 아니에요. 주스예요. 과일 주스.
아.
그러니까 이걸 많이 먹는다고 해서 뭐 살이 찐다든지 그런 건 절대 없어요.
어, 정말이에요?
불포화 지방산이고 올리브라는 주스에서 짜서 나온 기름이 올리브 오일이에요. 그래서 스페인이나 제가 스페인에서 직접 본 건데 압착을 한, 따서 압착을 한 그 순간 마셔요.
아.
근데 네, 그러면 되게 씁쓸함하고 진짜인데?
아, 이걸 그냥 마셔요?
이거 <laughs> 되게 씁쓸하고 입안에 향이 확 퍼져요.
음, 진짜?
진짜 한국의 이 배 타고 온 거랑 완전히 틀려요.
여러 가지 색깔들이 녹색, 노란색, 뭐 빨간색 다 들어가니까 색깔이 괜찮죠.
네. 어, 보기에도 굉장히 예뻐요.
아주 간단하면서도 먹으면 이 파프리카 향과 표고버섯 향 때문에 상당히 맛이 있어요.
음.
자, 이제 버섯을 넣어주고요. 아, 이렇게 넣었어야 되는데.
어, 굉장히 고소하면서 건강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.
네, 그렇죠. 여기에는 뭐 살이 찔 만한 건 하나도 없어요.
아, 그럼요. 다이어트하는 여성분들에게 굉장히 좋을 것 같은 볶음 요리입니다.
네, 소금 후추, 소금 후추 간을 하고요. 여기는 후추를 약간 세게 해주셔야 돼요.
어, 왜죠?
<clears throat> 후추를 약간 세게 해주셔야 이렇게 뭐 소스를 사용하지 않고 소금 후추 간으로만 하는 채소 요리를 할 때는 그냥 후추를 약간 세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.
음, 별도의 소스 없이 볶아내는 것이기 때문에요.
네,
이 요리는 뭐 집에서 뭐 별도의 밥이라든지 이런 거 없이도 그냥 네, 이렇게 한 접시 요리해서 한 끼 식사로 먹으면 굉장히 건강에도 좋고 뭐 영양에도 좋을 것 같고요.
그냥 먹어도 돼요. 살, 지방질이 있는 게 거의 없잖아요.
그렇죠.
그러니까 좀 에너지원도 되고 영양학적으로도 좀 균형도 맞고
아, 근데 무엇보다 맛이 정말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향이, 어, 이 고소한 향이 어디서 나는 거예요?
여러 가지 조합이 잘 된 거죠. 재료의 조화가 좋으니까.
어, 이거 약간 짭조름하면서 고소한 막 향이 올라오는데, 아니 뭐 양념을 특별히 한 게 없는데 이렇게 맛있는 향이 나요?
이 불조절의 테크닉이죠, 테크닉. 양 셰프의 테크닉?
또 자기가 잘했다. 아니 무슨 뭐 칭찬을 하려다가도 저 말이 쏙 들어가요. 진짜 지긋지긋해 진짜.
그럴 수 있죠.
뭐가 그럴 수가 있어요.
예전에 싸울 때 이렇게 싸웠어요.
자, 이렇게 해서 맛도 좋고 몸에도 좋은
표고버섯 갑오징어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.